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파주 법원리에 나왔습니다. 구독자님의 요청사항으로 2억 초반대에 저렴한 3룸이 어디 없나 해서 법원리로 오게 됐고요. 지금 선착순 특가로 2억 극초반에 넓은 3룸 진행 중입니다. 총 8개 동 4층 64세대로 대단지로 되어 있고요. 법원리 메인 상권에 위치해 있고요. 초중고 학군도 밀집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도 120% 자주식으로 확보되어 있고요. 내부 보도록 할게요. 현관은 4칸 신발장 중간에 매립선반 되어 있고요. 선반에 차키나 디퓨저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간소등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같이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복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에 짜투리로 팬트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어요. 현관 우측으로 2번 방입니다. 사이즈 3380에 2770 나오네요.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법원리가 멀지 않습니다. 거리는 있지만 홍대까지 50분이면 가요. 메인 화장실이고요. 해바라기 수전, 수납장, 선반 되어 있네요. 반대편으로 3번 방이고요. 사이즈 3360에 2660 나오네요. 대출 조건도 좋아서요. 실입 적으시고 싸고 넓은 3룸 찾으신다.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거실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4100 나오네요. 앞쪽으로 동간거리 넓습니다. 평수, 구조 다양하게 있어요. 선착순 한 세대씩 특가 중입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이고요. 주방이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 11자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옆쪽으로 냉장고 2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인덕션 들어갈 예정이고요. 넓은 사각 싱크볼, 그 위에 환기창, 팬트리 슬라이딩 선반이랑 다용도실 보이고요. 주방 내부 넓게 나왔습니다. 주방 수납에 최적화되는 팬트리 슬라이딩 선반이고요. 주방 옆으로 넓은 다용도실, 이쪽으로 세탁기 배치하시고요. 서울의 원룸 가격으로 실사용 면적 34평의 3룸 내집 마련하세요. 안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 3660에 3410 나오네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보이고요. 건식 세면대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있고요. 드레스룸 기역자 구조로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샤워부스, 수납장 선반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파주 법원리의 저렴하고 넓은 3룸이었고요. 2억 극초반의 특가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고요. 매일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